한국과 미국의 관세 협상이 타결됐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지휘하지 않는다며 사사건건 트집 잡고 국익은 아랑곳하지 않은 채 협상이 실패하길 기대하며 난리칠 준비를 하던 수구 언론들과 윤석열 지지 세력은 할 말이 없어졌습니다. 마치 일본과의 협상이 마지노선인 것처럼 호들갑을 떨었지만 한국 협상단은 일본의 사례를 참고해 보완할 점은 보완하고 우리의 강점을 살려 선방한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결과 발표 브리핑을 보면 수구 언론의 헛소리와 달리 이재명 대통령은 새벽에도 전화 통화를 받으며 협상을 진두지휘했고 현실적으로 최상의 결과를 얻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후 진행될 협상에서도 경쟁국과 동등하거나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최혜국 지위를 확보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과의 정상회담도 곧 예정돼 있어 윤어게인을 외치며 반격을 노리던 내란 세력에게는 상당한 심리적 타격이 되고 있습니다. 빛의 혁명이었습니다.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